<laughs> 윤지 진짜. 윤지야, 잘 봐.
아니.
한다, 엄마.
아니, 아니, 간대 있어.
응, 합니다.
응, 엄마 잠깐만, 이거 엄마 거다. 엄마 거다.
엄마 합니다.
그럼 나 할게.
재우. 아, 아쉽다. 엄마. 오, 늦는 줄 알았어.
응, 응.
엄마. 으.
아니, 이건 아니다.
어!
아, 아쉽다.
진짜 아쉽다. 재우 지금 오 대 이지?
응, 어디?
오 대 이. 아이고, 왜 절로 가?
최연소 치어리더.
엄마 빨리.
최연소 치어리더. 우리 윤지 치어리더 하면 멋있겠는데?
음, 음.
두 개 동시에 해도 돼? 재우 두 개 한번 해볼까?
여기.
오케이.
준비 시.
아니, 엄마가 두 개 한다고. 아빠 뭐야?
아, 그래?
공 다 날라가네.
아니, 아니.
아빠!
윤지야. 아빠가 하는 게 아니야. 윤지가 하는 거야. 윤지가 하는 거야. 아빠 안 해.
아, 정말. 재, 재우야, 엄마 저기 두 개 동시에 한번 던져볼게.
어디야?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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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판, 판때기. 윤지야, 이거 판때기 쓰러진다. 응? 두꺼운 종이라 괜찮아.
어?
엄마 한다. 두꺼운 종이라 괜찮아. 한다. 아이!
여기, 여기.
뭐야. 윤지 응원해주세요. 엄마. 재우 오빠 응원해줄 거야, 우리.
아니, 이게 왜 가지?
엄마 응원해줄 거야.
아빠, 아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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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저, 저.
자, 엄마 차례. 어, 이상하네.
어.
한 골도 안 들어가네.
어!
어, 아쉽다. 그래도 근처 갔다는 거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. 재우야, 그지? 아이고.
아니.
윤지도 하고 싶지? 아, 한 골이 안 들어가냐.
안 돼, 안 돼, 안 돼.
한 골이 안 들어가.
해봐. 윤지 해봐.
아니, 안 돼, 안 돼.
윤지 굴려봐봐. 공 굴려봐.
해봐. 윤지 하자. 윤지 던져. 슝. 오.
안 돼, 안 돼, 안
다시 한번. 슝. 오.
와,
어!
재우가 한 골 했어요.
나이스.
나이스!
<laughs>
재우 뭐라고?
아빠, 나 힘들어.
윤지 화이팅!
지워.
디디디디, 디디디디, 네.
몇 분짜리야 이게? 혹시 라이브야?
이거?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 그냥 골 넣을 때까지 했는데 골이 안 들어가. 윤지 하품해.
근데,
지루하대. 한 골만이라도 넣자. 한 골 들어가면 끝이야.
어?
한 골 들어가면 끝인겨.
음.
골인. 아, 골인.
어이!
근데, 오!
와, 잘했습니다.
지금 이거밖에 안, 이거밖에 안 남았다고, 진짜?
윤지 잘했습니다.
이거밖에 안 남았어? 이거밖에 안 남았어?
아, 다 어디로 굴러갔어?
다, 뭐 아까 뭐 하지 않았어?
근데 안 갔나? 아니, 엄마, 엄마한테.
아니, 여기 있어. 두 개.
어. 아, 여기다 그냥 아니야. 윤지가 있으니까.
윤지 먹을까봐?
아, 여기 있는데?
어, 윤지 조심해. 공 먹으면 큰일 나.
이게 뭐였어? 아니, 아빠, 윤지, 이것도.
어! 윤지 이거 봐. 이거 봐봐. 반짝반짝.
Bluetooth mode.
예쁘지, 윤지야? 이거 반짝반짝 빛나는 공이야. 우와. 신기하지? 응. 어, 다 금방 꺼졌네?
윤지, 윤지, 먹으면 안 돼, 윤지, 먹으면 안 돼. 근데 먹으면 안 돼, 먹으면 안 된다고.
윤지도 소리 내네? 왜 이러고 있어요, 재우? 재우야, 왜 이러고 있어? 어?
내가 봐달라고 했어, 씻고 있는데.
아, 윤지 욕실에 들어올까봐?
어.
윤지야? <laughs> 재밌어요? 재밌나봐.
어.
아니래.
뭐가 아니야? 안 돼요!
윤지 혼자 잘 노네. 아이고, 신나. 맛있게 먹어, 얘들아. 음. 우리는 또 수우파. 아, 스걸파.
스걸파.
호이? 어이, 호이, 호이. 얼랄랄랄랄라. 아야야야야야.
음.
오빠 왔네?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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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아꿍. 오꿍, 오꿍, 오꿍. 엄마. 좋아. 좋아, 좋아.
엄마 다시 해봐.
어자자자자자자. 음. 아, 우리 윤지. 천장 보인다. 이쪽에 천장 보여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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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, 그, 그. 사랑해요.
엄마 한 번 더. 엄마, 엄마, 엄마.
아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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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아이고, 좋아라. 아이고, 좋아라.
<laughs>
입 너무.
윤지야 뭐해? <laughs> 귀여운 질문 다 골라서 해요, 우리 윤지.
응. 오빠는 애교 부리는겨.
아, 침 뱉고 갔어.
어, 침 뱉고 결국은 엄마에게. <laughs> 결국은 엄마에게.